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어, 소통할 주제는요. 어, 여러분들 혹시 유튜브 또는 뭐 블로그 또는 티비 통해서 혹시나 경제재앙론, 뭐 음모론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하지만 이 음모론 또는 경제재앙론도 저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관련해서 어, 이 두 가지 종류가 과연 어떤 종류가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어, 주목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제재앙이다, 또는 지금 부동산 폭락한다, 또는 지금 엄청나게 지금 대한민국이 망하기 바로 직전이다, 뭐 이런 영상들 지금 제가 유튜브 이렇게 잠깐만 검색해도 엄청나게 조회수도 많고 이런 관련해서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 음모론 또는 경제재앙론을 얘기하시는 분들의 부류가 제가 영상을 보니까 두 가지 이 타입이 있더라고요. 관련해서 제가 오늘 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려 볼 건데요. 첫 번째 타입은 어, 절대 다수를 차지합니다. 자, 경제재앙 또는 뭐 부동산, 아까 말씀드린 부동산 폭락론, 뭐 현금만 보유해야 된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쭉 설명하신 분들 영상을 제가 몇 분의 영상을 봤는데요. 자, 뭐, 저, 이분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지금이 정말 힘들다. 대한민국 옛날에 아이엠에프 또는 경, 이 미국의 뭐 그런 아주 뭐 그런 엄청난 위기 이천팔 년도 그때보다 지금이 더 힘든 시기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투자는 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은행도 믿지 말고 부동산 투자도 하지 말고 다 아무것도 믿지 말고 그냥 내 집에 아주 큰 현금을, 현금을 이렇게 딱 보관할 수 있는 금고를 사서 집안에 그 현금을 모아둬라. 뭐 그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은행도 믿지 말고 집에도 보관하고 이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계속적으로 주구장창 얘기하시는 분들의 조회수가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와, 저분들 유튜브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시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 그냥 농담이고요. 자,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위기론만 주장하시고 단순하게 아무것도 하지 마라, 뭐 방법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것이 첫 번째 부류고요. 두 번째 부류는요, 이 단순한 음모론 또는 재앙론, 이게 위기론에서 이 벗어나서 방법을 제시하는 분들의 영상은 극소수로 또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요. 어, 지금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부동산에 관련해서 부동산 정부 정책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강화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거나, 또는 지금 어떤 지역에 공급이 많기 때문에 그쪽은 지금 투자해서 좀 힘들고 그쪽 말고 지금 부동산 공급이라든지 분양 물량이 적은, 적지만 직장 수요가 늘어난다거나 그 앞으로 나중에 공장이 많이 지어질 곳이라든지 이쪽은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하신 분도 있고, 또는 지금 어떤 어떤 기업에 지금 매출이 급감하고 있고 뭐 해외 쪽에 수출도 줄어들고 악영향이다, 지금 뭐 매출이 안 좋다, 뭐 기업의 실적이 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조금 주식 투자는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방법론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또 이런 것도 있죠. 어떤 해당 지역에 지금 뭐 새로운 철도가 역이 개설된다거나 뭐 도시철도가 개설된다거나 뭐 지하철이 건설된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 뭐 조금 더 투자 관련돼서 어 좀 먼저 선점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죠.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이 차이점은요. 첫 번째 이 부류들, 절대 다수에 차지하는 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위기론만 아주 막 불안, 사람을 불안하게 떨게 하는, 지금 뭐뭐 하면 안 돼, 뭐, 뭐 댓글도 아주 막 쫙 달렸더라고요. 단순하게 그렇게만 해서 사람들의 이슈, 그렇게 뭐 이목을 끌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신 분들이 절대 다수, 또 아주 두 번째 부류는 아주 작은 규모, 작은 부류의 사람들이지만 구체적인 방법과 대안을 제시하는 분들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자, 여러분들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자, 하지만 왜 그런데 제가 또 고민을 했죠. 왜 근데 첫 번째 부류의 그쪽 영상이라든지 그쪽의 관심도가 왜 절대 다수일까요? 자, 부동산 폭락, 예를 들어서 경제재앙, 사람들의 이 관심을, 이 눈을, 눈을 이렇게 족할 수밖에 없죠. 많이 끌 수 있고 또 조회수도 늘리고 그들이 과연 얻는 것이 무엇일까 저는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위기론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제가 예전에 부동산 투자를 했던 이천십일 년도, 십 년도 그때도 있었고요. 그 전에도 있었다고 제가 많은 분들 통해서 들었고 이, 삼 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 있습니다. 똑같이 부동산에 절대 투자하면 안 돼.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장, 주구장창 하지마 하지마 했던 분들을 말만 믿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말만 들은, 그러니까 숨만 쉬고 있었던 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수도권에 최근 몇 년 동안 계속적으로 엄청나게 올랐던 그런 기회비용을 놓쳤던 이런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자, 아무것도 하지 마라. 몇십 년 전부터 엄청나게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분들은 정말 그분들이 과연 나아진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또 그 위기론만 주장했던 그 사람들의 말만 듣고 내가 좀 더 경제적으로 나아졌는가에 대해서 정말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자, 위기론도 다 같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분들도 모든 것을 여러분들 알지 못합니다. 단순하게 그냥 데이터적인 추측, 전망, 의견일 뿐이라는 거죠. 이 투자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책임지는 것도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거죠. 누가 내 인생을 책임져 주겠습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그 전문가의 말만 듣고 제가 투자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전문가 말대로 안 올랐다거나 뭐 오히려 손해를 봤다고 하면 그 전문가가 그 돈을 배상해 줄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실제적으로 내 돈을 투자해서 내가 투자한 모든 것이 나의 책임이라는 것이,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 저 사람 말만 들으면 뭐 투자를 해서 뭔가 내가 큰 이익을 벌 것 같고 큰 내가 돈을 벌 것 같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단순한 폭락론 또는 경제위기론에 왜 관심이 많고 조회수가 많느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만큼 평범하거나 어렵거나 또는 내가 삶이 지금 너무 힘들고 팍팍하거나 또는 위기에 빠진 사람들이 절대 다수란 이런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야, 부동산으로 지금 부자 된 사람들, 저 사람들 다 망해야 돼. 엄청나게 돈이 많이 깎여야 돼. 그럼 엄청나게 돈이 내리면 나는 그때 투자할 거야. 그런 류의 영상을 찍는 또는 그런 류의 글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의 또는 그런 책을 내시는 분들의 관심도가 왜 폭발적으로 더 많은 거에 따라서 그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그것이 반증의 결과가 아닐까 한번 싶습니다. 저는. 저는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죠. 투자, 투자자란 위기 속에도 반드시 기회가 있고 또 수많은 기회가 있다. 또 엄청난 지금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간에 상승장이다. 거기도 위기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모든 지역에 그리고 부동산, 제가 지난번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모든 지역에 대한민국의 부동산이 다 폭락한다. 예를 들어서 모든 지역의 부동산이 다 떨어, 올라, 올라간다. 이것도 다 틀린 의견이나 주장이란 말이죠. 이 엄청나게 많은 각각 지역별로 해당 사항이 다 다르고 다 조건이 다 다르고 지금 다 모든 것이 다 다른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 떨어진다, 다 올라간다? 다 말이 안 맞다는 거고요. 경제 위기, 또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만약 경제 위기가 온다면 여러분들 과연 내가 현금 보유만 한다고 그게 내 자산의 가치가 보호될 수 있고 떨어지지 않는 것일까요? 예를 들어서 또 집을 팔고 무조건 전세로 가야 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경제가 위기론이 오고 부동산 폭락론이 그래서 그게 진짜 맞다면 현실적으로 봤을 때 매매가만 떨어진다고 전세가 안 떨어질까요, 여러분들? 매매가 떨어지면 전세가 분명히 하락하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지금 전세 살고 있다면 전세가가 떨어졌을 때 나에게는 아무런 위기, 아무런 문제점이 없을까요, 여러분들? 집주인만 정말 힘들어지고 집주인만 문제가 생기고 집주인만 손해를 보고 나는 세입자로서 아무런 그런 게 없을까요? 정말 냉철하게 한번 돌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내가 정말 그게 맞는 것인지, 저 사람 주장이 맞는 것인지, 또는 이 상승론만 주장하는 사람도 맞는 것인지를 철저하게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내가 그것을 내 스스로의 내가 맞다는 것만 캐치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계속적으로 공부하고 책을 보고 여러 사람들의 영상을 많이 봤, 보고 내 투자 마인드, 내 투자 기준과 원칙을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그것이 바로 이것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이유인 것이죠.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제가 또 마무리하면서 같이 한번 할 수 있는 액션 플랜을 같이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위기론. 나는 과연 어떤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인가? 아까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크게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세-, 말씀드렸는데요. 과연 나는 첫 번째 부류의 그런 사람들의 영상이라든지 그런 글이라든지 그런 책에 내가 과연 열광하고 있고 내가 거기에 동감하고 있는가? 또는 두 번째 이런 방법론을 제시하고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분들의 그 사람들의 내가 영상을 보고 거기에 공감하고 거기에 대한 제안을 나도 한번 만들어 봐야, 봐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 대해서 한번 스스로 냉철하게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죠.
그리고 내가 지금 행동하고 내가 지금 생각하고 내가 지금 계획 잡아야 될, 현실적으로 실천해야 될 바로 그것이 무엇인가, 거기에서 내가 지금 준비해야 될 것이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또 댓글에 적어주셔도 되고요. 또는 스스로의 에스엔에스 또 블로그에 그런 나만의 숙제겠죠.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도 냉철하게 한번 생각해 보셔서 적어보시는 시간을 이 영상 이후에 한번 가져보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위기, 위기론 관련해서 뭐 이렇게 제 생각을, 짧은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어, 이 마지막으로 짧은 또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이 로버트 기요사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 그분들이 쓴 책에 이 부자들의 음모론이란 책이 있는데요. 정말 이 세상 안타깝지만 돈이 있고 가진 자 그들의 중심으로 살아가는데 일반 평범한 사람들은 그들이 만들어 놓은 룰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수동적으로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조차 모르고 있고, 그것이 나쁘고 그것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내 삶에 있어서 아주 안 좋다는 것을 모르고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그런 사람들이 정말 대부분이라는 그런 그 책의 내용이 있거든요. 그것을 봤을 때 정말 이제 나는 바꿔야 된다. 정말 나는 이제 그쪽 수동적이고 피동적인 사람이 아니고 정말 그냥 냉정하게 이제부터라도 내가 좀 바뀌어야 되지 않는가. 이제부터 좀 긍정적이고 내가 정말 능동적이고 내가 정말 생산자적인 마인드를 가지면서 이제부터 좀 바뀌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이 아닌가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오늘 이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어떨까 하는 작은 바람으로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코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